안녕하세요. won사주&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될지 아니면은 새로운 직장을 찾아 이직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신 사례자가 계셔서 상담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한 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여기로는 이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는 지금 현재 머무르고 있는 직장에서 계속 일을 하는 상황입니다. 두 가지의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상담자분은 되게 고민이 많으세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은 많아요. 많은데 그 현재 직장에서는 그 능력 발휘를 크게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직에 고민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아마 이직을 하게 되신다면은 완전히 새로운, 지금 현재 하시는 거와는 완전히 다른 직업을 구하시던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발전된 그런 상황을 만드시는 쪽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거기서는 예전에 했던 일과는 상관없이 새로운 어떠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직을 하는 쪽은 지금 상황이 그렇게 딱 나쁘지는 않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로는 지금 현재 계시는 직장, 직장 생활을 계속 할 건지, 지금 현재 다니는 지금 현재 직장. 제가 봤을 때는 이 상담자분께서는 지금 현재 다니시는 직장에서의 발전 가능성은 더 이상은 없다고 보시네요. 지금 내가 하는 일도 어떤 거를 지금 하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목표가 무엇인지, 그런 것이 정확히 정해지지가 않고 본인 스스로도 조금 불분명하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능력을 최대한 발휘를 하고 싶지만은 그게 잘 쉽게 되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내가 이제 능력을 발휘를 해서 새로운 길을 또 찾아 나가고 싶은데, 아니면은 승진을 하든지 좀 더, 어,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싶은 욕심은 가득하세요. 욕심은 많은데 그까지 올라가기까지의 그 중간 단계가 지금 아마 조금 발목을 잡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직을 하시든 아니면 지금 현재에서 계속 계실지, 만약에 계속 계신다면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조금 더 명확하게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어떤 거를 좀 더 해야 될지 그거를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직을 하신다면은 지금 현재 제, 내가 하고 있는 일보다는 조금 다른 방향, 예를 들어서 내가 사무직을 한다 그러면은 사무직이라도 여러 종류의 그 부서가 있는 것처럼 지금 현재 부서 말고 좀 다른 부서를 이동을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지금 현재에서는 딱히 이직을 많이 권하고 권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직을 한다 하더라도 내 꿈이 과연, 음, 더 발전을 할지 그거는 조금 미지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무리를 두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직, 이직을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직장에 있으시면서 지금 거기에서 좀 더 명확하게 나의 기본이라든지 아니면은 나의 위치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하신다면은 거기에서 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미래를 내다봤을 때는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더 들고요. 일단 좋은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심판 카드가 나왔어요. 심판 카드는 이거는 내가 스스로 결정하기는 솔직하게 조금 지금 현재 너무 복잡하세요. 본인 스스로가 마음도 복잡하시고 이거를 과연 내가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생각도 조금 불안하시기 때문에 이 심판 카드는 내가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아마 그 회사에서 부서 이동이라든지 다른 계통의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주어진다든지, 완전히 그 회사에서 규율 체제가 바뀌어서 조직 체계가 바뀌어 가지고 전반적인 회사의 그 흐름이 백팔십 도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종속이 되어서 나의 판단과 상관없이 내가 회사를 남아있던지 아니면 나오든지 아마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까지 일단은 회사에서 그대로 머물러 주시고, 그 다음 회사에서 계시면서 내가 그래도 뭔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하고 싶다 하면은 일단 요 회사는 그대로 다니시고 계시면서 계속 다른 공부를 하시던지 아니면 다른 직장이라든지 이런 데를 계속 한번 알아보시면은 아마 훨씬 더 효과가 좋으실 겁니다. 내가 그냥 다른 회사를 가고 싶다 해서 이 회사를 그냥 그만두고 완전히 사직서를 내고 그 다음에 쉬는 동안에 내가 공부를 해서 새로운 직장을 가야 되겠다, 이렇게 된다면 이 흐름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내가 새로운 직장을 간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이 자리를 일단은 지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심판 카드가 나온 것처럼 회사에서 어떤 직급을, 직급이 주어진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동을 통해서 오히려 나에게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조금 힘드시고 분명히 나의 능력보다는 훨씬 조금 못 미치는 대우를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를 조금만 더 참으시면은 좀 더 나은 곳으로 가실 수도 있을 거고, 혹 내가 다른 곳으로 갈 수 없는 상황이 생기더라도 그 시간에 내가 고민하고 하는 그 시간에 조금 더 다른 공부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자기 개발을 조금 더 하신다면은 이거는 지금 현재의 문제가 아니고 미래를 봤을 때, 미래를 봤을 때 훨씬 더 나은 직장이라든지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능력은 되게 많으신데 지금 현재 상황은 조금, 어, 이게 갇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급한 마음에 박차고 나가신다든지 이런 것만 조금 삼가해 주신다면은 이거는 흐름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곧 요런 어떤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으니까 이거를 조금만 참으시고 그 다음에 이 자리를 일단 지키시면서 그 추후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훨씬 더 나은 미래가 보이실 것 같습니다. 결론은 이직보다는 지금 현재의 회사에서 그대로 조금 힘드시지만은 머무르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 타로의 해석은 이렇게 나왔지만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모든 거는 본인이 A로 선택을 할지 B로 선택을 할지는 본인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앞날은 A로 갈지 B로 갈지 딱 두 갈래가 있는 게 아니고 C로 갈 수도 있고 또 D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갈래가 있습니다. 타로 점은 이거 아니면 저거다가 아니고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자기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의뢰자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 타로는 항상 의뢰자의 입장에서 같이 고민하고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것입니다. 고민이 있으시거나 어떠한 문제 기로에 섰을 때 해결 방법을 찾으시기를 원하신다면 won사주 타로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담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